안녕하세요. OJILAP TV 오지랖대장 유채목입니다. <laughs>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요, 저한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저한테가 아니고 제 동생한테. 감짱TV 다들 아시죠? 네, 감짱TV가요, 2018년 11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1000명 넘은 거는 벌써 넘었는데, 최근 1년간 누적 4000시간 채우는 게 좀 힘들었어요. 근데 오늘 드디어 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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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내 동생 생일 선물처럼 됐네요. 이번 주에 생일이었으니까. 네. <laughs> 그리고 지금 제 수다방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오지랖 사투리 교실도 보시겠죠? 오늘 제가 가가 가가가 이 시리즈를 올렸거든요. 어렵대요. 에이, 내가 그냥 한 문장씩 한 문장씩 하루에 한 문장씩 했으면 하나도 안 어려웠을 텐데, 제가 그냥 욕심에 하루에 4문장을 했거든요. 4문장을 한꺼번에 했더니 막 헷갈리나 봐요. 어렵대요. 방송은 4문장을 했지만 하루에 한 문장씩 한번 해보세요. 별로 안 어려. 아휴, 내가 막 말이 꼬이네요. 별로 안 어려울 거예요. <laughs> 4문장 하지 말고 하루에 한 문장씩 한번 해보세요. 쉬워요. 안 어려워요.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. 개가 가시야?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. 3층 2층 1층 3층 1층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. 네, 그러면 돼요. 그 한 문장만 일단은 그 한 문장만. 뒤에 거 생각하지 말고 그 한 문장만 해보세요. 안 어려울 거예요. <laughs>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 한 문장만 쉽잖아요. 3층 2층 1층 3층 1층 3층 2층 1층 3층 2층도 되는데 그거 잊어버리고 그냥 3층 2층 1층 3층 1층 이것만 딱 기억하고 그거 한 문장만 딱, 한 문장만 딱 하고 나면 그냥 쫙 쉬울 거예요. 오늘 5학년짜리 우리 조카가 그 네 문장 다 한 번 듣더니 바로 하더라고요. 우리 조카는 부산말 못하거든요. 근데 듣고 바로 하더라고요. 역시 어리니까 바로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그거 뭐 자막이고 뭐고 안 보고 그냥 듣기만 해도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는 거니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어쨌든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. 그게 무슨 뭐 시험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가가 가가가 이런 말 실생활에서 쓸 일도 없어요.
가가 김씨가 뭐 이런 말을 쓰겠죠. 근데 가씨가 뭐 몇 명이나 있다고. 그냥 그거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걸 하는 거지. 에이, 실생활에서 쓸 일 없어요. 가가 정씨 아이씨가, 아, 가가 정씨 아이씨 딸이가 뭐 이런 거. 가가 뭐 조씨 아이씨 딸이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쓰지 무슨 가가 가가가 이런 거 쓸 일이 뭐가 있어. 안 써요. 근데 그거를 워낙에 사람들이 좋아라 하고 궁금해하고 해달라고 하니까 제가 한 거지 실질적으로 쓰이는 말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거 어렵다고 잘 모르겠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사투리 교실은 재미로 보세요. <laughs> 그냥 그걸 한번 듣고 나면 다음에 누군가 부산말이나 경상도 말을 했을 때 아, 들은 적 있어, 들은 적 있어 하고 알아듣기 조금 도움이 되라고 제가 하는 거지, 뭐 그거를 뭐 완벽하게 따라해가지고 완벽하게 부산말 네이티브 스피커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. 그죠? 네. <laughs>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<laughs> 누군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고 제보가 왔습니다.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오늘 제가 동생 집에 지금 어머니 와 계셔가지고 동생 집에 갔다 왔는데 운전해서 올 때까지만 해도 비가 전혀 안 왔어요. 근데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올라오니까 폭우가 폭우가 막 쏟아지네요. 오, 그 타이밍이 제가 조금만 늦게 왔으면 비 맞으면서 운전했을 텐데 그 절묘한 타이밍에 제가 비를 한 방울도, 제 차가 비를 한 방울도 맞지 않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. 박수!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브런치 작가가 됐다고 했잖아요. 저번에 방송에서 제가 한 달에 한 편 또는 두 편, 그러니까 격주로 쓰거나 아니면 한 달 월로 쓰거나 그렇게 쓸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벌써 제가 4개를 올렸어요. <laughs> 이유는요, 미리 써놓은 글이 몇 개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자주자주 새로운 글을 쓸 자신이 없어서 아껴뒀다가 2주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투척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저를 브런치로 인도하신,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브런치 안에서 또 글친구가 된 두바이에 사는 랄라님도 거의 하루에 하나씩 또는 이틀에 하나, 하루에 하나를 올리시는 거예요. 제가 그거를 읽고 너무 재밌게 읽고 답장 쓰고, 아니 그 댓글 쓰고 막 이래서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, 나는 이거 2주에 하나 글을 올려가지고 될 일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아직 글이 쌓여있지 않은데 누군가 들어와서 봤다가 글이 몇 개 없으면 라이크나 구독을 누르기가 애매하겠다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. 글이 좀 있어야지. 그래서 그냥 저도 지금 28, 29, 30, 30. 4개 올렸으니까 거의 하루에 하나씩 올렸네요. 아, 이제 써놓은 글 2개밖에 없는데. <laughs> 내일하고 모레 올리면 이제 월요일부터 글 없어요. <laughs> 근데 저 글 하루에 하나씩 못 써요. 이 영상 하루에 하나 찍는 것도 힘든데 글 하루에 하나 어떻게 써요? 일주일에 하나도 쓰기 힘든데. 일단 그래도 그 써놓은 글까지 6편까지는 그냥 바바박 올리고, 그 이후부터는 제가 격주에 <laughs> 하나 정도. 여력이 되면 일주일에 하나 정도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뱁새가 황새 쫓아가려다가 다리 찢어진다고. <laughs> 아니, 다른 분들 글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올린다고. 저도 거기에 자극받아가지고 지금 계획과 상관없이 막 일기도 아니고 하루에 하나씩 막 지금 올리는 무리수를 지금 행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아직 브런치 안 들어와 보신 분은 브런치 한번 들어와 보세요. 들어와 보세요. 들어와 보세요. <laughs> 무료예요. 들어와 보세요. 한번 읽어봐 주세요. 그리고 재밌으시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라이크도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좋죠. <laughs> 아유, 그나저나 저는 유튜브 이제 시작한 지 6월 22일에 시작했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그 전에 그냥 개설해 놓고 이렇게 장난으로 하던 거 말고, 나 이제 시작합니다 하고 훔친 옷 아님 하고 시작한 거 있죠. 그게 6월 22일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6월 22일에 했으니까 아직 두 달은 안 됐고요. 한 달은 넘었고요. 그런 상황입니다. 현재까지 구독자는 321명, 2명, 3명 뭐 그럴 거예요. 321명, 2명, 3명. 하여튼 320명은 넘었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그 구독자 수에 허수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구독만 누르고 안 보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. 왜냐하면 다른 유튜버, 유명한 유튜버들 보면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데 구독자 수는 조회수보다는 훨씬 높은데 구독자 수는 조회수보다 적거든요. 각 영상들이 대부분. 근데 저는 구독자 수에 비해서 각 영상의 조회수가 굉장히 낮은 거예요. 100개 안 되는 조회수인 게 많거든요. 100개 넘는 것도 있지만 조회수가 100이 안 되는 게 많아요. 뭐 30개, 40개, 50개 조회수가. 근데 제 구독자 수는 320명이 넘는데 조회수는 100이 안 된다? 왜냐면은 한 사람이 여러 번을 보고 나중에 또 보고 나중에 또 보고 하면 조회수는 자꾸 올라가거든요. 그 아이디의 좋아요는 한 번밖에 못 누르지만 조회수는 올라가던데 보니까 제가 테스트 해봤거든요.
근데 분명히 한 사람이 두 번 보고 세 번 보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요. 근데 왜? 왜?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엄마 친구한테 내 딸 하니까 눌러줘, 내 딸 하니까 눌러줘 해갖고 받고 실제로 시청은 안 하시는 그런 어르신들이 <laughs> 많으신 거죠. 어쨌든 시청 안 해도 구독자만 눌러주셔도 감사하죠. 감사한데 실질적으로 조회수가 너무 저조해서 이 조회수를 정말 이렇게 보고 싶어서 보는 분들을 늘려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뭐가 있을까 지금도 고민 중입니다. 어떻게 해야 더 재밌게 더 유익하게 할 수 있을까. 근데 뭐 아직 두 달도 안 됐는데 그냥 저는 일단 꾸준히 하다 보면 길이 생기겠죠. 방법도 생각이 날 테고. 그냥 저는 그냥 난 안 돼. 내 스타일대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제가 자막 같은 거 안 넣는다 그랬다가 요즘에 자막도 좀 넣잖아요. 점점 발전돼 가고 있어요. 그게요, 이렇게 막 뒤져보니까 좀 쉽게 할 수 있는 어플 같은 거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런 거 막 써가지고 하고 있어요. 점점 발전돼 가는 모습, 이 생초보 유튜버가 점점 발전돼 가는 모습을 여러분은 지켜보고 계십니다. 막 구독자 100명도 안 될 때 내가 구독해줬는데 저렇게 컸어 하는 그 모습을 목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와! <laughs> 초창기 멤버들 특히 댓글 안 다시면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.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기억력이 건망증은 심할지언정 장기 기억력은 좋습니다. 제가 친구들하고 만나면요, 걸어다니는 졸업앨범이란 소리를 듣습니다. 초등학교 친구들이 자기가 몇 학년 때 몇 반이었는지 기억을 못하는데 내가 너는 몇 반이야, 너는 몇 반이야를 해주거든요. 초창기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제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 <laughs> 뭐 기억하면 뭐 하냐고요? 그죠? 뭐 하겠어요? 그죠? 그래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 <laughs> 예, 일단 우리 감짱 시청시간 4000시간 그 기준을 넘은 거 너무나 너무나 축하하고요. 그리고 그 뒤를 따라 언니인 OJILAP TV도, 이 OJILAP TV 오지랖 대장 유채목도 그 뒤를 따라 4000시간의 벽을 넘기고 구독자 1000명을 넘기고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그리고 마이크는요, 그동안 제가 컨덴서 마이크로 이렇게 했는데 또 폰으로 보시는 분은 괜찮은데 컴퓨터로 들으시는 분들이 제 소리가 너무 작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핀마이크 쓰면 좋겠다고 해서 지난 시간부터 제가 핀마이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
뭐 저는 폰으로 보니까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근데 컴퓨터로 보시는 분은 컴퓨터 스피커로 들었을 때 또 어떻게 다른지 저는 모르죠. 네. <laughs> 하여튼 비 많이 오는데요. 빗길에 운전도 조심하시고, 그리고 혹시라도 또 전국적으로 막 지역적으로 홍수나고 이런 데가 많아서 걱정이 되네요. 그래서 혹시라도 그 주변에 뭐 하수구 같은 거, 하수구에 뭐가 덮여 있으면 또 물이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거 있으면 좀 치우고 이런 거 미리미리 잘 챙길 수 있는 건 좀 챙겨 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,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요. 브런치도 유튜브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좋은 내용, 좋은 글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직까지 구독 안 눌렸으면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